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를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취지를 보면 여기 병원이 있습니다. 성형병원. 우리 학생이 성형을 하고 우리 신용카드를 제출했어요. 그러면 이 신용카드가 어떻게 됩니까? 신용카드사에 통과되죠. 그러면 신용카드사는 우리 국세청에 세무서에 제출합니다. 그러면 세무서는 이 병원의 수익금액을 파악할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이러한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는 이런 취지, 즉 이렇게 수익금액이 불분명한 사업자를 대상으로 해서 수익금액을 파악하기 위한 제도가 됐어요. 따라서 공제 대상자를 보면 우리 소득요건을 충족해야 돼요. 일단 그 다음에 연령조건은 충족 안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본인, 배우자, 직계, 존비속 등 이렇게 있죠. 근데 형제 자매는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, 이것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를 사용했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거 아닙니다. 여기 해외 사용분은 제외된다는 거, 이것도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사업소득과 관련된 비용, 즉 사업소득에 우리 신용카드를 해갖고 비용 처리했어요. 이것은 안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법인의 비용 처리하는 것도 안 된다 이겁니다. 그리고 보험료, 리스료 이런 것도 우리 사용금액에서 제외되는 거예요. 그리고 교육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만 학원비는 우리 신용카드 사용 공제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제세 공과금도 있죠. 국세, 지방세, 아파트 관리비, 고속도로 통행료 등 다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상품권을 구입했어요. 이러한 것은 유가증권이죠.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취득세 등이 부과되는 재산의 구입비용, 대표적인 게 자동차 등이 있겠죠. 자동차 등은 이것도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다만 우리 중고 자동차일 경우 우리 중고 자동차 사업자의 수익금액을 파악하기 위해서 중고 자동차 구입가액의 10%를 우리 신용카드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특별세액공제하고 중복이 가능해요. 즉 의료비, 병원 가서 우리가 신용카드로 사용했어요. 이럴 때는 신용카드 공제도 되고 의료비 특별세액공제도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교육비 특별공제도 우리의 중복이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 대상이 있죠. 취학 전 아동의 학원비는 교육비 특별세액공제도 되고 우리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의 교복 구입비, 이것은 교육비 특별세액공제도 되고 신용카드 우리 사용공제도 된다는 거, 요 정도까지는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.